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이에요. 오늘도 21개 3만원짜리 올려드릴게요.
1번 판부터
먼저 1번 판 이렇게 요것도 있고요. 여기만 볼게. 이렇게 1번 판 얘도 있고요. 요거 그 다음에 이거
보고
그리고 얘
너무 이쁘죠?
네. 또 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얘도 얘도 이쁘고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렇게
골고루 다 선별돼 있어요. 네, 색깔이 이제 새해 되니까 이제 색깔 묻었어요. 흔들려.
이거 그다음에 얘도 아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1번 판 21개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1번 판 21 3만원.
1번 판. 네. 그리고 2번 판.
그리고 2번
2번 판 21개짜리 3만원. 먼저 이렇게 여기도 있고요. 얘도 여기도 예쁜 아이들이 참 많아요.
여기서도 여기 까망이도
얘는 뭐야? 까망이 시리즈. 여기도 있고요. 얘도 아유, 얘 이도 여기도 있고 얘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게 뭐지?
얘도 있고 얘도 이렇게 아우 이쁘게 물들었죠.
색깔이 분홍색으로 묻었죠?
이렇게 얘도 있고 요거 꽃대가 올라왔어요.
얘도 있고 요새 날이 좋아서
얘도 얘도 이쁘죠.
여기 가까이 보면
통통하니 이쁜 것 같아요. 얘도 주인 닮아 통통해.
주인 닮아.
<laughs> 여기도 얘도 있고 얘 이렇게 이렇게 2번 판 21 3만원 2번 판이었습니다.
이것도 2번,
그 다음에 3번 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3번 판 이렇게.
네, 먼저 예, 요런 아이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까망이 여기 또 있네요.
얘도 가운데가 물들기 시작해가지고 이쁘네요. 얘도 이것도
얘도 있고
얘도 이뻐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얘도 있고.
이렇게 여기 작은, 여기도 있고, 애기들이 이렇게.
아주 애기들이 바글바글.
네, 여기 또 있고, 얘도 있고, 요것도 아우 토동하니 여기는 아주 얘도 너무 이쁘네요.
여기 선 라인이 살아있죠?
이렇게, 이렇게,
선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너무 이뻐요. 얘도 이렇게, 요것도 얘도 이쁘고 얘도 있어요. 이렇게. 그다음에 얘도
얘도 창 있죠, 그 창.
차. 그다음에 얘, 아우, 얘도 이쁘다.
얘도 창, 매혹창.
얘 뭐야? 꼭 샤넬 젤리?
산, 고드 젤리 막 이런 거.
뭐 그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이렇게. <gasps> 어머, 얘 물들었어.
여기 색깔이.
물들어서 너무 이쁘죠? 색깔이 지금 화면에는 더 저긴데 이거보다 화면보다는 좀 더 진한 것 같아요.
네, 실물 보면 더 예쁘거든요.
예, 여기도 있고 얘도 있고 이렇게 3번 판 보여드립니다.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지금은 3번 판 보여줬어요.
이제 4번 판 보여드릴게요.
4번 판.
4번 21개 3만원.
여기 이렇게 예쁘죠, 여기도.
얘 이렇게 통통하니 얘도 있고요.
요것도 있고,
이 까망이 시리즈도 있고, 아, 물들어서 이뻐요. 얘도, 요것도 있고, 이거, 예.
얘도 있고,
여기는 다 골고루 이쁜 아이들 이렇게 여기도
얘도 있고,
있고, 얘도 있고, 여기도, 아, 여기도 있고, 얘도 있어요.
요것도 있고. 요거 얘가 이게 2두짜리 있죠?
예, 그다음
아까 하나 1번 판에 하나짜리.
하나짜리, 2번 판도 하나짜리인데, 여기도 있고, 아, 얘도 이제 물들기 시작해서 이뻐요. 또 얘도 있고, 이렇게 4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4번에 20개, 21,
네, 그 다음에 5번 판 21개 보여드릴게요.
5번.
먼저 여기 이렇게 얘도 있고요. 요거, 얘도 조금씩 끝에가 물들기 시작했죠?
여기 지금 통통, 이거.
네, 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도 2두짜리 얘도 있고 이것도 있어요. 그 다음에 얘도, 얘는 골드원이래요. 이렇게 골드원 이렇게 물들어서 이뻐요.
골드원.
그 다음에 여기도 까망이 시리즈가 다 이렇게 지금 물이 이렇게 들기 시작해서 물 이뻐요.
얘도 까망이 시리즈.
이쁘네. 다 이쁘네. 여기 있고 얘도 있고 요거요.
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얘도 있고.
지금 다 꽃대가 올라온 애들이 있어요.
다 꽃대 있는 애 있고, 없는 애 있고.
아, 이쁘다. 이렇게 해서 5번 판 21개 3만원짜리 보여드렸습니다.
응? 안에. 그 다음에 6번 파.
이제 6번 판, 6번 판. 어우, 얘 봐. 이쁘다. 아주. 이거, 네, 얘도 있고요.
색깔이.
얘도 까망이 시리즈.
이것도 있고, 네, 이것도 까망이 시리즈 중에서 선별했거든요. 이렇게.
네, 얘도 있고요.
또 얘도 있고, 이렇게.
예. 얘도 2두. 아유, 얘도 이렇게 2두예요.
얘는 하나짜리.
이것도 있고, 얘도 이렇게. 얘도 있고, 얘 이쁘다.
얘도 색깔이.
얘는 3두네요, 3두. 아우, 이것도 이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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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도 있고.
아우, 이쁘다, 얘도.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해서 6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6번 판에, 그 다음에 7번.
그 다음에 7번 판 보여드릴게요. 저쪽이에요. 쭉쭉 가세요.
쭉 가고 있는데 지금
네. <laughs> 쭉쭉 가세요.
쭉쭉.
쭉. 네, 7번 판 21개 이거 보여드릴게요.
7번 판
7번 판. 7번 판도 이쁜 아이들이 많아요. 걔도 뭐예요?
레드톡스.
레드톡.
레드톡스.
얘는 레드톡스래요. 아, 이쁘다. 이렇게.
너무 이뻐요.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얘도 있고.
얘도 꼭 샤를로즈 뭐 비슷한 그런,
얘도, 아니 그거 아니고 저기 퓨어러브?
아, 퓨어러브?
응.
그거 비슷한 거. 얘도 있어요.
얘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 얘도 이렇게 보면 물들어서 이뻐요. 그 다음에 얘는 아주 3두짜리 요거,
이거 3두짜리. 너무 이뻐.
얘도 있고, 얘, 요거, 요거, 얘도 있고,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있고 얘도 있고. 요거 너무
얘도 이렇게 보면은 2두예요. 얘도 이쁘죠? 이것도, 얘도
얘는 마르실.
마르셀 이렇게 이쁘죠? 이것도 참, 얘도 두, 얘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 이렇게 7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8번 판 21개, 8번 판 얘도 여기, 아, 얘도 이제 물들어서 이뻐요. 또 이것도
너무 이뻐.
너무 이쁘죠? 통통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요거 그 다음에 이것도, 얘도 까망이 시리즈예요.
네, 까망이 시리즈.
또 얘도
근데 얘가 여기 또 변이 왔죠, 이렇게.
특이하게 이뻐. 희한하네.
변이가.
끝에가. 그죠? 그 다음에 요거 얘도 있고.
요거 이렇게
아우, 얘도 이것도 얘도 있고 얘도 이뻐요.
보고, 얘도 있고.
이렇게 얘도 이도 해서 이렇게도 있고요.
2도짜리.
이렇게 너무 이쁘죠? 여기도 얘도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이뻐요.
그 다음에 이것도
얘도 꽃대가 요것도 얘도 이거 이거 요거 얘도 있고요.
판타지아.
얘도 이렇게 3두 이렇게 예쁜 아이들 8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1번 보여드렸어요.
이제 9번 판 보여드릴게요.
9번
예, 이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예, 요거, 그 다음에 얘도, 얘도 이렇게 이렇게 이쁘죠? 이것도 너무 이뻐요. 여기 얘도 이렇게
2도짜리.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얘도 2도짜리도 있고,
얘도 있고 요거 얘도 있고 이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얘도 2두예요.
얘도 있고, 매직 그레이스.
그다음에 요거 아유 얘도 특이하고 이뻐요. 이렇게 그것도 자세히 보여줄까?
이렇게 창이
참 이렇게 끝에가
옆에가 지금 색깔이 못 들어가지고 손톱도
그리고 손톱이라고 또 삐죽삐죽 이렇게 너무 이쁘죠. 예. 그 다음에 요거 얘도 있고 얘도 이뻐요. 물들고 이렇게 해서 너무 이쁘죠. 이뻐. 얘도 까망이 얼마?
얘는 올마
얘는 레드벨벳 요거 그다음에 요 아이도 얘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죠?
레드벨벳. 너무 이뻐. 얘도 이렇게 얘가 약간 금기
여기 이렇게
여기 줄도 이렇게 줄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도 요쪽이 조금 얘하고 여기 그죠?
뭐 거기하고, 예, 거기하고 여기도 그렇고.
약간 얘도 이렇게 약간 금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줄에 무늬가. 득템하세요. 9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그다음에 10번 판 21.
10번 판 보여드릴게요. 여기 예, 아우, 이쁘다. 얘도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네, 라인이.
여기가 라인이 다 이렇게 줄이 이렇게 쭉쭉 있어서 이쁘네요. 요것도 이렇게, 어우, 손톱 봐.
얘는
이렇게 하고, 이두예요, 또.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얘는 뭐야?
근데 SP 같은
얘도 있고요. 아유, 얘도 이렇게. 이렇게. 요것도, 얘도.
얘도, 얘는 2두짜리인데? 얘도 꽃대가 올라왔어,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 새끼가 있죠? 이렇게.
얘도
얘도 이쁘다. 이렇게, 이렇게.
2두짜리.
예.
얘도 이쁘고, 얘도,
이거, 얘도 이렇게 물들어서 이두예요. 이렇게,
얘 지금 물 안 조금씩 들어가고 있어요.
들어가고 있어요. 이처럼. 그죠? 이뻐요.
다음에 요거도
얘도 이쁘다. 아유, 여기는 거의 2두가 많네요. 이렇게. 아우, 얘는 3두예요.
애기가
여기 이게 또 있어. 아유, 숨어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있고요.
얘도 있고, 요도 2두짜리 있고,
요거. 예. 얘도 있고, 이거, 얘, 이거, 요거.
요거
해서 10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반 11번 반
1번 판, 11번 판 보여드릴게요. 얘도 이렇게 2두. 아이고, 얘 봐.
3두 3두
아유, 이뻐. 이렇게 2개, 3개. 아, 이쁘죠? 이렇게.
여기 지금
얘도 있고요. 2두. 요거. 얘도 끝에가 이제 여기 이렇게 끝에가 분홍색 물이 들어서 이쁘네요.
분홍 색깔로
얘도 있고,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요거, 얘, 요거, 이거, 얘도 이쁘고, 얘도, 얘도 이뻐요.
얘도 꽃대가 지금 얘도
얘도 이쁘고, 여기도 있고요.
너무 이뻐. 얘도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여기, 얘, 얘도 이쁘고, 얘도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얘도
그래서 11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11번 판이었어요.
네, 12번 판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얘도 이렇게, 얘도 있고, 이렇게,
너무 이쁘죠.
여기도 있어. 얘도,
얘도 있고,
요거, 요것도 있고, 여기 이렇게 얘도 있고, 이것도 물기 들어서 이쁘죠?
얘도
얘도 여기 또 이렇게
얘도
얘도
얘도 이쁜 것도 하나, 둘, 셋, 네 개.
네, 네, 얘도 있어. 이것도 있고 얘도 있고 이렇게 해서 12번 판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올 한 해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